지금부터 66기 신입생 학사일정 및 학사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학년도 1학기 학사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신입생 수강 신청은 2월 21일 월요일부터 22일 화요일까지입니다. 기강은 3월 2일 수요일로 비대면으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수강 과목 확인 및 변경 기간은 3월 3일 목요일부터 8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중간 시험은 4월 20일 수요일부터 26일 화요일까지, 학기 말 시험은 6월 15일 수요일부터 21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수업 연한은 5학기로 1학기에서부터 4학기까지 24학점을 이수하신 뒤 5학기에는 논문, 과제별 워크숍 또는 학점 이수 중에서 한 가지 방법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졸업을 위해서는 총 30학점을 이수하셔야 합니다. 기본 과목은 두 과목까지만 인정되지만 필수로 이수하셔야 하진 않습니다. 필수로 본인 전공 과목을 4과목 이수하셔야 하며 이는 8학점에 해당합니다. 4학기 말에 논문 또는 과제별 워크숍 지도교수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논문은 6학점에 해당하며 5학기에 논문 지도 및 심사를 받게 됩니다. 본인이 직접 지도교수의 허락을 받은 뒤 신청서를 행정팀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과제별 워크숍의 경우 4학점에 해당하며 추가적으로 한 과목을 이수하셔야 합니다. 신청서에 1, 2순위 교수를 기재하여 주시면 이를 참조하여 원장님께서 배정하신 뒤 행정팀에서 안내하여 드립니다. 논문 과제별 워크숍의 성적 표기는 패스, 논패스로 평점이 없습니다. 본 대학원에는 FA 제도가 있습니다. 결석이 5회에 달할 때 FA 경고가 나가게 되고 6회 이상이 되면 FA 처리가 됩니다. 해당 과목의 성적은 F가 되고 FA를 받은 과목은 해당 학기에 더 이상 수강할 수 없습니다. 단 학칙에서 인정되는 부득이한 사유로 결석할 때는 유구결석으로 인정이 되어 결석 횟수에서 제외됩니다. 학칙 시행세칙 21조에서 인정하는 유구결석 사유는 본인 결혼, 직계가족의 사망, 해외 출장 및 예비군 훈련 등입니다. 관련 증명서류를 첨부하여 행정팀으로 제출하여 주시면 되고 학기 중 2주 이내 과목당 2회까지 허용됩니다. C0 이상을 취득하여야 학점으로 인정이 되며 이수한 교과 성적의 총 평점 평균이 3.0을 미달할 경우 제적 처리를 원칙으로 하나 횟수에 따라 전공주임 교수 또는 원장님과 면담 후 조건부 등록이 가능합니다.
휴학은 재학학기 동안 2회까지 가능하며 1회에 한 학기까지 가능합니다. 장기 해외지사 근무, 장기 해외 출장의 사유로 휴학을 하시는 경우 정보통신대학원장의 승인을 받아 3년까지를 1회 휴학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군복무나 임신, 출산, 육아로 인한 휴학은 그 증빙에 의해 휴학 횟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휴학 자퇴 시 등록금 반환 및 이월 기준은 아래와 같습니다. 필요하실 경우 해당 표를 참고하시어 신중히 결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공 변경을 원하신다면 2학기 말까지 1회에 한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장학금은 매 학기 말 장학사정위원회를 통해 선발합니다. 2에서 4학기 등록 예정자가 대상이며 신입생 및 5학기 등록 예정자는 제외됩니다. 장학금 종류는 아래와 같습니다. 신입생 중 군인, 공무원의 경우에는 개강 후 재직증명서 또는 공무원 연금 가입 확인 서류를 제출하시면 휴학 신청 마감 기한 이후 지급할 예정입니다. 학자금 대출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등록금 납부 기간 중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등록금 전액 대출자가 후 지급 장학금을 수혜하는 경우 장학금 전액을 대출 변제에 사용해야 하지, 그렇지 않을 경우 다음 학기 대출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졸업을 위해서는 5학기 이상 등록하고 본인 전공 한 과목을 포함한 종합시험 3과목에 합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본인 전공 4과목을 포함하여 30학점 이상을 이수하셔야 하고 총 성적 평점 평균이 3.0 이상이셔야 합니다. 4학기 이상을 등록하고 18학점 이상을 취득하였으며 총 성적 평점 평균이 3.0 이상인 경우에 종합시험 자격이 주어집니다. 통상 4학기에 시험을 응시하시게 되며 매 학기 1회 4월과 10월에 진행이 됩니다.
신입생 예비군 대원 편입신고와 관련해서는 이달 말까지 예비군 연대본부에 방문하여 직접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와 관련해서는 할인권은 행정팀에서 직접 나눠드리고 있으며 정기권은 곤자가홀에 있는 사무실에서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생의 논문 혹은 과제별 워크숍을 열람하시려면 행정실에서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이후 자리에서 열람 혹은 대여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신입생 학사일정 및 학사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